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 오늘은 요한계시록 8장부터 9장까지입니다. 드디어 일곱째 인이 떼어지자 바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일곱 천사가 일곱 나팔을 받습니다. 이들이 나팔을 불자 재앙이 시작됩니다. 첫째부터 넷째 나팔을 불자 땅과 바다, 물, 해와 달과 별의 3분의 1이 재앙을 받습니다. 하늘의 독수리가 화가 있으리라고 부르짖지만 아직도 재앙은 세 가지가 더 남아 있습니다. 다섯째 나팔이 울리자 무저갱이 열리고 황충이 쏟아져 나와서 이마에 인침을 받지 못한 사람들을 괴롭게 했으며, 여섯째 나팔이 울리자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했던 네 천사를 풀어주라는 음성에 따라 이 천사들이 놓였습니다. 이들은 정해진 시간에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준비되어 있었던 이들이었습니다. 이렇게 심판이 계속되는데도 사람들은 회개하지 않고 계속 악을 행하기만 합니다.